20평대가 30평대가 되고 30평대가 40평대가 되고, 확장이라고 하는 인테리어는 굉장히 어려워요. 행정 절차도 굉장히 복잡하기 때문에 믿고 맡길 수 있는 업체한테 부탁을 하는 게 제일 좋겠죠. 안녕하세요. 저는 LXG 대리점 행복 가득한 인테리어라고요. 대표를 맡고 있는 조우찬이라고 합니다. 주로 이제 저희는 동탄, 분당, 판교, 또 용인, 경기 남부 쪽을 주로 하고 있습니다. 유튜브에서는 인싸남TV라고 해서 인테리어를 사랑하는 남자로 해서 저희들이 여러 가지 인테리어 정보를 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선 이 신혼살림을 했던 이 공간이에요. 약 25평 되는 국민평수였거든요. 근데 여기서 이제 벌써 10년을 사시면서 아이도 생기고 아이가 초등학교를 가고 점점 각각의 필요했던 프라이빗 공간도 좀 부족해지고 수납 공간도 좀 필요해지고 이랬던 상황이에요. 대부분 이런 상황이 되면 아, 이 집은 매도를 하고 다른 데로 이사 가기 마련인데, 여기 현장은 좀 특별하게 보관 이사를 하고 확장을 대거해서 다시 들어오신 그런 현장이거든요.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좀 한 20년 된 아파트다 보니까 샤시도 좀 제 기능을 안 하고 누수라든지 이런 것들 좀 많아서 공사의 난이도가 있었던 현장이에요. 어쨌든 고객 입장에서 볼 때는 확장을 포함한 인테리어가 생각보다는 굉장히 걱정도 많이 되고 겁도 많이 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확장 인테리어를 하실 때 적어도 이런 것들 좀 알고 가시면 좋겠다, 그런 마음으로다가 좀 준비를 하게 됐습니다. 간단합니다. 우리가 1기 신도시가 있었고 2기 신도시가 있었고, 1기 신도시가 한 20년 전에 만들어졌고 2기 신도시는 15년 전에 만들어졌고, 근데 이제 1기 신도시하고 2기 신도시 같은 경우는 흔히 말하는 이제 서비스 공간이죠. 베란다에 대한 확장 부분을 좀 많이 신경을 쓰지 않았었다는 거죠. 지금 새로 만드는 신축 아파트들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뭐 옵션이긴 하지만 확장이 다 된 상태에서 분양을 하거든요. 근데 이제 1기, 2기 신도시는 그런 경우가 없다 보니까 고객의 니즈상 확장을 좀 많이 해달라는 요청이 많아서 그런 영상이 좀 많아지는 것 같아요. 우선 장점이라고 하면은 말 그대로 확장성이에요. 20평대가 30평대가 되고 30평대가 40평대가 되고, 정성적으로 보면 내가 공간을 넓게 쓸 수 있다라는 게 만족스러울 거고, 정량적으로 보면 사실 이 인테리어라고 하는 것도 감가상각이고 비용이잖아요. 어떻게 보면 매몰 비용이거든요. 근데 이제 확장을 해놓으면 나중에 집을 팔 때 제값을 받고 팔 수 있다라는, 그래서 정량적으로도 굉장히 좋죠. 고객 입장에서 볼 때는 확장은 해놓고 나면 굉장히 만족도가 높은 인테리어 중에 하나입니다. 단점은 반면에 확장이라고 하는 인테리어는 굉장히 어려워요. 우리가 인테리어 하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게 디자인, 패션, 데코레이션, 장식적이고 좀 소프트웨어한 그런 것들을 많이 생각을 하시잖아요. 근데 확장 같은 경우는 대거 철거도 있고, 또 난방 배관, 뭐 설비 이런 것들도 있고, 목공도 들어가야 되고, 전기 배선도 있고, 중요한 샤시도 걸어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하드합니다. 또 확장을 행위하는 거 전에도 행정 절차도 굉장히 복잡하기 때문에 믿고 맡길 수 있는 업체한테 부탁을 하는 게 제일 좋겠죠.
첫 번째는 이 아파트가 확장이 되는 아파트인지 아닌지를 확인을 해야 되는 행위신고 절차가 있습니다. 그 동에서의 전체 주민의 승인을 받고 관리사무소와 교섭을 하고 또 관리사무소가 제출하는 그 도면이 있거든요. 그 도면에다가 확장을 어디 어디를 할 거다라는 서류를 꾸며서 시청에다 내게 돼 있어요. 근데 이거 일반 사람들이 하기 굉장히 어렵겠죠. 그래서 이제 저희들은 에이전시를 따로 쓰는데요. 그런 건축사라든지 전문가들이 따로 있죠. 그렇게 해서 이제 확장 행위 신고에 대한 신고 절차를 내놨다 하더라도 거기 있는 해당 공무원이 그거를 보고 예, 오케이 하겠습니다라고 하는 데까지 검토 시간이 필요해요. 그게 대략적으로는 늦어도 2주 정도는 필요하다 이렇게 보거든요. 근데 이사철이 많거나 뭐 그런 해당 업무가 많이 쌓여 있는 경우에는 얘가 생각보다 늦게 나오는 경우들도 있거든요. 그럼 고객님은 예상했던 것보다 더 공사 기간이 늘어나고 또 이사 일정이 이미 픽스돼 있는 상태라고 하면 본인은 굉장히 조급해지는 상황이 벌어지고, 그렇기 때문에 확장 행위 신고를 하고 요거 승인을 받는 데까지도 최소한 2주에서 3주는 걸릴 수 있겠다라고 좀 여유롭게 공사에 임하시는 게 좋겠다, 그 말씀이죠. 그리고 또 실제로 이제 확장을 행위하는 거에 대해서 승인을 받았다 하더라도 굉장히 다양한 가이드가 있어요. 예를 들면 방화판을 붙여라, 또 여기 거주하는 사람들이 잘 대피할 수 있도록 방화문을 붙여라, 이런 식으로 각각 요소별로다가 이걸 잘 해야 된다라는 가이드를 주는데, 이 가이드를 제대로 안 지키면 나중에 우리가 행위 신고도 있지만 확장을 했습니다라는 이행 신고도 하게 돼 있거든요. 그때 이제 엔진 하면은 다시 비용 들어가서 새로 공사해야 되니까 전문가하고 한 번 정도는 상담을 해보시는 게 좋겠다, 그런 말씀 드립니다. 확장에서 중요한 요소들이 있어요. 1번은 설비 배관을 좀 잘해야 되고, 그 다음에 우리가 목공 난방, 단열 이런 걸 좀 잘해야 되는데, 제일 중요한 게 확장에서는 꽃이 바로 창호거든요. 샤시. 두 가지를 아무리 잘해놨다 하더라도 창호를 제대로 못 걸어서 잘 설치를 못하면 다 도루묵이 되는 거니까. 그래서 여러분들 간단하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뭐 확장을 좀 해보고 싶다라고 하면 샤시가 제일 먼저 연상되니까 샤시 전문 업체인 LX지인 가까운 대리점에 가서 상담을 받으시면 돼요. 샤시에서 잘 알고 확장에서 잘하는 전문가들 많으니까 편하게 보시면 되겠다, 이거고요. 그리고 좀 이제 심도 있는 말씀을 좀 드려보면 이거예요. 대한민국의 인테리어 업을 이제 사업자로 다 등록해 놓은 업체가 약 한 3만 개 정도 돼요. 근데 이렇게 많은 업체들 중에서 누가 진짜고 누가 가짜고 누가 정직하고 누가 정직하지 않고 이런 것들을 고객님들은 좀 찾기가 굉장히 힘들잖아요. 그래서 이런 고객님들의 권익을 위해서 국가에서 이미 법을 정해놨어요. 건설산업기본법이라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 인테리어 공사가 1,500만 원이 넘어가면 국가에서 주는 면허를 갖고 있는 업체하고만 시공을 해라. 그래서 이제 인테리어 관련된 실내건축 면허가 있는 업체를 찾으시면 제일 좋죠. 근데 우리나라가 이제 한 3만 개 된다 그랬잖아요. 그 중에서 면허를 갖고 있는 업체는 약 7%에서 10% 정도밖에 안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그냥 좀 편하게 생각하시면 돼요. 가까운 LX 지인점을 가보시는 거. 두 번째, 이 업체랑 상담하니까 너무 괜찮다. 그럼 면허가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해 보는 거예요. 그러면 이 면허라고 하는 게 국가에서 이제 어느 정도의 requirement라고 하잖아요. 좀 필요한 요구 조건들이 있거든요. 첫 번째는 그 회사가 좀 부자여야 됩니다. 그러니까 적어도 자본금이 꾸준하게 한 1억 5천 정도가 계속 있다라는 게 기업 진단이 돼야 돼요. 그럼 고객님 입장에서 볼 때도 아, 이 업체는 좀 돈이 있는 업체구나, 이게 좀 안심이 되잖아요. 두 번째는 직원 중에서 최소 2명 이상은 국가 자격증을 갖고 있는 전문가를 갖고 있어야 돼요. 그럼 아, 전문가 집단이구나 이거 되고요. 마지막이 제일 중요한 핵심 요소인데, 협회에 면허가 있는 업체는 현금을 5천만 원을 딱 공탁해놔요. 그럼 만약에 문제가 생겼잖아요. 그러면 협회에서 그 5천만 원 갖고 중재를 해주게 돼 있단 말이에요. 그럼 뭐 하자 이행 보험증권이고 뭐 이런 거 필요 없잖아요. 일단 면허가 있는 업체는 제일 먼저 우선순위로 검토하면 되겠구나, 이 말씀을 좀 드려봅니다. 우선은요, LXG 자체적으로도 면허가 있는 업체를 우선순위 업체로 대리점 선정해서 주고 있어요. 그리고 또 당연히 LX지인에서도 면허 있는 업체가 되라고 많이 얘기하고 있죠. 최대한 빠른 시간 내에 많은 대리점들이 면허를 획득해야 되겠다라고 해서 지금 진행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우리가 키스콘이라 그래서 국가에서 이 업체가 면허가 있는지 없는지를 그냥 간단하게 확인할 수 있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키스콘 찾아보시고 그 업체 상호만 눌러보시면 바로 면허가 있는지 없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요번에는 좀 심화 과정으로 확장의 3대장, 설비 배관, 목공 단열, 샤시, 난방비하고 냉방비에서 그 세이브 되는 걸로 다 커버가 된다.